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국세기본법 기출문제 2019년 공인회계사 문제 보겠습니다. 19년에 이제 국세기본법 기출문제 5문제 정도 나왔고요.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제 국세부과하고 이제 세법 적용 원칙에 대한 설명이고, 옳지 않은 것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1번 바로 보시면 둘 이상의 행위 또는 거래를 거치는 방법으로 세법의 혜택을 부당하게 받기 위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각각의 행위 또는 거래를 기준으로 세법을 적용하자 한다. 이거는 국세기본법 14조 3항에 나왔는데, 나온 문제 지문을 좀 바꾼 건데, 우리가 둘 이상의 행위를 거칠 때 우리가 이제 국세에서도 이제 똑같이 이제 우리가 회계랑 비슷하게 약간 실질 과세 개념이 들어와서 하나로 이제 보게 됩니다. 하나로 보게 돼서 세법을 적용해서 과세합니다. 그래서 각각 적용한다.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우리 이제 우리 제가 조문을 적어드렸으니까 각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그다음 2번 납세 의무의 성립 확정 소멸에 관한 문제. 이것도 항상 나오는 주제입니다. 옳지 않은 것 그랬는데, 원천징수 소득세는 우리가 지급할 때 성립하고 확정됩니다. 그래서 지급할 때를 이제 문장을 좀 바꿔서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법에 따라 확정된 세액을 증가시키는 경정은 기존과하고는 관계없이 이루어진다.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하는 것도 맞는 질문이고, 그 다음에 국세 조세 조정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이제 국외 제공 용역에서 발생한 부정행위로 법인세를 포탈하거나 환급 공제받은 경우 법인세를 부과할 수 있는 날로부터 10년 지나면 부과할 수 없다. 부과 제척기간에서 물어보는 문제고요. 이거는 15년이 됩니다. 15년. 이거는 우리가 부과 제척기간이 있는데 상당히 긴 기간입니다. 15년은 되어 있어서 이거는 이제 틀린 거고, 나머지 문제는 다 맞는 질문이었어요. 5억 원 이상인 거는 10년을 한다. 그래서 나머지 문제 뭐 기본적으로 어려운 건 아니고, 근데 이거 기본적으로 외워야 될 게, 이거 제척기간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교수님들도 중요하고 제척기간에 대해서는 논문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암기사항이 아니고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주 보시면 외워지니까 그거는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고, 3번 문제 보겠습니다. 국세 우선권에 대한 문제고, 국세 우선권에 보시면 첫 번째 옳지 않은 것, 공과금의 체납 처분할 때 체납 처분 금액 중에서 국세 체납 처분 징수하는 경우 공과금 및 체납 처분비는 우선하여 징수된다 썼는데, 이거 지금 약간 말장난 하신 거예요. 말장난. 공과금의 체납 처분비는 우선하여 징수된다. 이게 원래 조문인데 공과금 및 체납 처분비는 우선하여 징수한다. 이렇게 바꾸신 거예요. 그래서 틀린 건데 체납 처분비가 제일 무조건 우선하는 거예요. 공과금은 우리 국세 다음으로 되어 있고 원래 이제 원칙이 그겁니다. 그래서 체납 처분비가 우선한다 하는 거고 공과금 아니다. 나머지는 다 이제 일반적으로 있는 문제입니다. 국세 환급금 보겠습니다. 4번 지문도 약간 말장난을 좀 어렵게 냈어요. 제가 보면 국세 환급금을 충당할 경우에는 체납된 국세와 체납 처분비 우선 충당하여야 하나, 국세 환급금은 우리 이제 국가가 기존에 징수한 거를 환급해 줄 때를 말하는 거고, 당연히 국가 입장에서는 이 납세자가 기존에 안 내는 세금이 있으면 거기랑 충당을 하겠죠. 주지 않고. 왜냐면 이 체납한 국세를 털어내야 되니까. 그래서 체납된 국세와 우선 충당해야 하나, 납세자가 세법에 따라 자진 납부하는 국세에 충당한 것을 동의한 경우에는 해당 국세 우선 충당해야 된다. 이건 틀린 거죠. 왜 틀렸냐 그러면 자진 납부하는 국세라고 제가 이제 예전에 드려서 어떻게 설명드렸냐면, 자진 납부하는 거는 내가 신고하는 거예요. 내가 신고하기 때문에 내가 신고하기 전에는 국가가 얼마 신고할지 몰라요. 그래서 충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납세자가 우선 충당해야 되는 거는 자진 납세가 하는 게 아니라 고지납부하는 납세에 대해서 우선 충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문은 고지납부인데 자진납부라고 해서 문장을 고치면서 문제를 낸 거예요. 그래서 이건 틀렸고, 자진납부는 내가 신고하기 때문에 국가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거를 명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납세고지는 국가가 고지하기 때문에 국가가 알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마지막 5번 문제 보겠습니다. 5번 문제는 이제 과세전 적부 심사하는 내용이고요. 이거 또 옳지 않은 것. 네. 5번 2019년 문제는 다 옳지 않은 것 문제 냈습니다. 이제 5번 보시면 각각의 이제 국세기준법 조문을 제가 들었으니까 보시면 되고, 81조에 15에는 조문 하나에 이제 여러 조문이 있는데, 여러 조문 중에 하나만 냈습니다. 보시면 과세 예고 통지를 받은 자가 조기에 결정해 줄 것을 신청한 경우는 2개월 이내에 결정해야 된다 그랬는데, 2개월 이내가 조기니까 빨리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2개월 이내가 아니라 즉시 결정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 지문을 5번 지문이 이제 틀린 지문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2019년 회계사 1차 국세기준법 기출문제 해설을 마무리하겠습니다.